연봉이 동결되거나 심지어는 삭감되거나 하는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지는데, 일시적으로 물가가 또 안정세가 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월급은 줄었는데 물가는 올랐다 <laughs> 이 상태가 되니까.
아무리 시장이 지금 뭐 금리가 <laughs> 오르고 되게 힘들고 뭐 개발자가 뭐 뽑히니 뭐 잘리니 뭐 이런 얘기가 되고 있지만 필요한 곳에서는 계속 필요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개발자가 되겠다고 하면 당연히 당연히 빨리 하세요가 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도전하려고 하는 이제 개발 영역 쪽 초반 쪽을 보면 거의 다 이제 응용 프로그래밍 쪽인 거잖아요.
음,
웹 개발, 서버 개발, 안드로이드 개발, iOS 개발 막 이쪽인데, 내가 이쪽 개발만 바라보고 개발자가 되겠다라고 하면은 전 포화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멈춰야 될 것 같고, 전 오히려 지금 이쪽으로 개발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내가 좀 포괄적으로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아니라 그냥 진짜 응용 프로그래밍 다 다룰 수 있는 개발자라고 하는 경쟁력 가진 걸로 전 외주업체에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외주업체에 가서 내가 손빠른 숙련도, 커버력, 카테고리 커버력 플랫폼 이런 것들을 가지는 것 자체가 시장이 다시 활성화될 때 말도 안 되게 몸값이 다시 boosting 될 거라고 보거든요.
음,
지금은 엄청나게 깊은 지식을 쌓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다양성을 가지고 내가 어디 가서든 일을 잘할 수 있다를 보유하고 있어야 어디 회사든 다시 옮길 수 있다. 내 대우가 좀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커버력으로 다시 다른 곳에서 이 힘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접근해야지, 지금 안드로이드 포화니까 iOS만 해야지 이런 느낌은 좀 별로일 것 같아요.
음,
iOS를 할 수 있는데 안드로이드는 기본이죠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개발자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좀 수평 확장을 하는 식으로 내실을 다지는 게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좋을 것이다.
네.
왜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뾰족하게 가려고 한다면 뭐 되게 어려운 도전을 회사에서 해본다든지 아니면 되게 잘하는 사수로부터 내가 좀 경험을 이어받으면서 뭔가 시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러한 환경을 만들기에 필요한 곳에서는 더 필요해지고 지금 상황은 더 긴박해져서 매출 내고 실적 내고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군가를 키운다라고 하는 태스크에 훨씬 더 정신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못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본인들이 지금 갖고 있는 거, 시니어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있는 자리에서의 그 값어치를 계속 증명하기 위해서 여기저기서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새로운 경험을 전달해주거나 이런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게 좀 전달이 어려울 수 있는 거에 혼자 가만히 있기보단 내가 일단 지금 조금 얕은 지식을 갖고 있다면 다양성을 가져서 다른 회사 쪽에 가서 기회를 새로 찾아서 새로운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 될까?
아, 네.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게 좀 기회를 만들라라는 맥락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기보다는 수평 확장이라도 해서 좀 더 내실을 다지는 방향이 좋지 않겠냐.
약간 내실 느낌보단 내가 뾰족하게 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것 같아요.
가능성을, 음,
그러니까 지금 있는 곳에서 계속 안전히 있을 수 있다라는 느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의 그냥 개인적 견해로는 아까 얘기한 응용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쪽에서 무언가 개발을 해야 되는 쪽에서는 직접적 정규직 채용이 더욱더 부담스러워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외주를 찾게 돼요.
음,
직접적 정규직을 모시는 것보다 외주 비용이 싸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실제 외주하는 곳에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템플릿이나 숙련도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싸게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런 건데, 여기에서 뭐 아예 잠깐만 딴 얘기로 가보자면 외주를 맡겼을 때 안 좋은 경험들도 많겠지만 그런 것들을 외주회사가 이제 보강하려고 하겠죠. 왜냐면 시장 상황성으로 봤을 때 외주를 굉장히 많이 줄 거라고 지금 이제 예측이 가능하니까. 이제 이 상황이 된다면 스타트업이나 이런 곳에서도 개발자를 정규직으로 뽑는 게 아니라 굉장히 외주회사에 많이 넣게 될 텐데, 그렇다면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게 있고 여기에서도 시니어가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시니어분들이 계시고 이분들이 프로젝트에 깊게 관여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시니어 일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알려주는 일을 할 거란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외주 쪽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음. 디자인 업계 쪽도 좀 비슷한 양상으로 갔었잖아요. 처음에는 in-house로 이제 디자이너를 이제 채용을 하다가 사실 이제 빅 테크 기업으로 갈수록 디자이너들이 나 저기 되게 가고 싶어 라고 사수도 되게 많고 하는 워너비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과거의 얘기고 지금은 빅 테크를 가기 위해서는 에이전시에서 몇 년 있다가 커리어와 포트폴리오를 쌓아서 빅 테크로 가는 현상이 이제 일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빅 테크 기업에서는 더욱더 실력 있는 디자이너들을 모시기 위해서 더 신중해지고, 그런 디자이너들은 신입이 아니고 뭐 이런 현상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개발 쪽도 특히 지금 상황에서는 정규직으로 개발 문화를 쫙 만들어가지고 교육시켜줄게 하는 투자금이 씨가 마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위축이 되면서 어느 정도 외주로 돌리려는, 혹은 정말 경력 있는 개발자들 위주로 계속해서 뽑으려는 식으로 채용 시장이 변화할 텐데, 폭넓은 경험이 있는 게 가능성을 더 높여주지 않을까, 이런 게 이해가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하고 싶은 말이 막 많아지는데 전 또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이게 개발 카테고리를 늘려서 기회를 많이 잡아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 요새 또 다른 분들이랑 얘기하면서 조금 이제 생각이 굳어지고 있는 건 개발자도 coder와 프로그래머로 나눌 수 있다.
네.
coder 비하나 이런 게 아니에요. coder라고 지칭되는 거의 업무를 보면 직접적으로 요구사항이 잘 정의되어 있고 그거에 맞춰서 직접적 코딩을 하는 직무, 그게 coder라고 보통 이제 불리는 것 같고, 그럼 프로그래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봤을 때 개발을 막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 여기에서 그럼 잘하는 게 뭐야? 그게 바로 개발만 아는 게 아니라 이게 사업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게 내가 사고를 할 수 있는가, 이 서비스의 기획에 있어서 개발적으로 어떤 인사이트를 같이 녹여줄 수 있는가, 회의를 할 수 있는가, 업그레이드 버전은 어떤 식으로 설계할 수 있겠는가, 좀 실제 서비스에 가까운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프로그래머 역할이라고 보거든요.
음,
제가 실제로 어디 서비스 개발 쪽으로 한 6년이었나 8년 있는 분들과 얘기를 해봤었을 때도 그분이 말씀 주신 것도 시니어와 주니어가 구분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은 건, 시니어는 직접적 개발을 막 엄청 하는 게 아니라 이 서비스가 플랜대로 잘 흘러가기 위해서 개발적으로 가져야 되는 인사이트를 갖고 되게 조언을 많이 해주고 회의에 참여하는 거다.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경기 침체 상황에서 무언가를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 해서의 지금 주니어 상황이라면, 완전 주니어 상황이라면 되게 다양한 플랫폼을 커버하면서 다양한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곳으로 뭐 떠나본다든지 뭐 이런 걸 해볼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한 3년차 뭐 5년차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실정이라면 내가 단순히 개발을 엄청 잘하는 걸 넘어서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인사이트를 협업을 통해서 서비스가 성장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에 내가 힘을 길러야겠다. 이런 관점도 가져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주로 이제 hard skill, soft skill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하드 스킬이 이제 개발 전문성을 계속해서 길러내는 그런 능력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소프트 스킬은 그런 협업 능력, 리더십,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뭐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그런 역량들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미 재직 중이신 좀 고연봉, 나는 생각보다 연봉 잘 받고 있었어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은 높은 확률로 내년이나 이번 연도에 연봉 동결이 될 확률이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그 정서상 감축이 이제 쉽지는 않아서 아직까지는, 만약에 내가 연봉이 조금 높은 상태인데 자기 개발을 그렇게까지 하고 있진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축이 되고.
이거는 생존이 걸린 문제. 그래서 조금 더 인사이트를 드리면은 연봉이 동결되거나 심지어는 삭감되거나 하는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지는데, 일시적으로 물가가 또 안정세가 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월급은 줄었는데 물가는 올랐다 <laughs> 이 상태가 되니까 채용 시장이 또 흔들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되게 공감이 되는 게, 저도 한창 돈을 많이 벌어야 될 때 뭐라 그러죠? N탕 뛴다 그래야 되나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N잡, N잡, <laughs> N탕 그래.
N잡. <laughs> 그러니까 아, 오늘 나 세탕 뛰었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카페 알바를 하면서 다른 또 알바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병행하는 게 이제 N잡 느낌처럼 있었는데, 지금 시장 상황을 봤었을 때도 내가 지금 만약에 서버 개발을 할 수 있다. 근데 회사에서 주는 일만 하고 또 가만히 있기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월급은 뭐 동결인데 물가는 올라가고 집값은 또 뭐 이렇게 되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되게 많이 만들어야겠다 해서 N잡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아요. 거기에 있어서도 앞에 엄청 이제 열정적으로 빠르게 얘기했던 다양한 기술력 capa를 가지고 있을수록 그런 데서 훨씬 더 나의 기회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지금은 이제 실력을 조금 더 단단하게 해야 된다면 하나에 집중하시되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안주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를 하고 N잡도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이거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런 경기 침체 상황, 특히 처음에 개발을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가 활발히 일어나고 개발자의 수요가 많은 좀 신기술 분야 입문을 하는 걸 멈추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기존에 이미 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안드로이드, iOS 서버 이런 좀 응용 프로그래밍 쪽으로 가신다라고 한다면은 다양한 카테고리를 섭렵하셔서 가능성을 계속해서 만들어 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앞으로 가면 갈수록 하나에 대한 전문성보다는 이런 하드 스킬보다는 소프트 스킬 역량을 더 높이는 게 미래의 나의 경쟁력이 또 될 것이다. 왜? 왜냐면은 이제 사이드 잡을 원하는 그런 프리랜서들이 엄청나게 또 많아질 거고, 중견기업이나 큰 기업에서도 이제 in-house로 개발자를 채용하는 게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외주화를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런 외주 시장이 좀 열리지 않을까, 마치 디자인 업계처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N잡러가 될 수 있는 <laughs> 준비를 언제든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모두가 연봉이 높은 세상이 아마 아닐 거예요. 다들 살기 힘들어지는 세상이 오면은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시간을 더 들여서 자는 시간을 줄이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경기 침체는 어쩔 수 없어요.
슬퍼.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N잡을 했을 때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소프트 스킬이나 다양한 카테고리 또 개발할 수 있는 경쟁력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컴공 선배의 주관적 견해이기 때문에 또 맹목적으로 이제 듣지는 말아주시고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이 주제로 같이 좀 토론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궁금하거든요, 정말로. 다들 어떻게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래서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다 확인해서 좀 더 이 상황에 대해서 개발자로서 준비할 수 있도록 정보를 퍼뜨릴 테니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